24년 2월 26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XRP 레저의 행보를 볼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두 번째, XRP 기술적 분석, 세 번째, 리플 투자에 지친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주말에 리플과 관련해 굉장히 기대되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XRP 레저 기반의 native 대출 프로토콜이 개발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노도스 파이낸스의 공동 설립자인 타노스 메크라스가 공유한 내용인데, 그는 XRP 레저 기반의 자체 대출 프로토콜이 개발되고 있는 상황이며 여기에 더불어서 XRP 레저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와 auto market maker가 XRP 레저의 다음 핵심 기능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실 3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뭐 어쩌라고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언급한 내용을 자세히 풀어보면 먼저 auto market maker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XRP holder들의 유동성을 공급받아서 탈중앙화 거래소와 연계시키는 wallet 업그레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가격이 상승할 때 XRP를 매도하고 하락할 때 매수해서 가격 변동 리스크를 줄이고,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XRP 유동성 제공자들과 나누겠다는 정말 이상적인 모델입니다. 원래는 2월 중순에 도입되려고 했던 건데 리플 CTO가 AMM 관련해 오류가 발견되어 2월 안에 출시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렇듯 AMM을 통한 유동성 강화시키고 이와 더불어서 native 대출 프로토콜을 추가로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XRP 레저 생태계 내에서 작동하는 대출 프로토콜이라는 것은 XRP 사용자들이 외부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고도 차입 및 대출을 직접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으로 금융활동을 XRP 레저 생태계 내에서 해결 가능하게 될 수 있게끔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결국 리플은 블록체인 시장 은행 역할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런 추가적인 금융 서비스는 XRP 레저의 기능성과 유용성 모두를 올릴 수 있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리플 CTO의 정확한 의도까지는 알 수 없겠지만 native 대출 프로토콜이 등장한다는 것은 아까도 말했듯이 미래 블록체인 뱅크 모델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자체 유동성 확보를 위한 AMM 역시 은행으로서의 기능과 유용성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목적일 듯 싶습니다. 지금 브리핑 드리는 내용은 XRP 레저 업그레이드 순서를 볼 때 이런 가능성이 있다는 추측이긴 하지만, 사실상 지금 하고 있는 업그레이드가 블록체인 뱅크 모델이든 아니든 XRP 레저 확장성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건 지금 당장도 큰 호재라는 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정말 XRP 레저가 미래 블록체인 뱅크 모델을 위한 밑작업을 하고 있다면 지금의 XRP 혁신은 혁신이 아닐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XRP 기술적 분석입니다.
XRP maximalist 중 그나마 보수적인 관점을 공유하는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디펜더의 분석입니다. 그는 여전히 XRP 시세가 견고하다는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일간 차트에서 XRP에 대해 동일한 엘리엇 파동 구조가 유지되고 있다. XRP 0.5198달러에서 조정이 멈췄고 현재 목표는 0.5419달러 위에서 마감을 하는 것이다. 0.6649달러를 돌파할 경우 포물선형 움직임을 보이게 될 건데 이건 18.2275달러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이렇게 막 달러로 나와서 정신이 없으실 건데 하나로 번역해드리면 이렇습니다. XRP가 692원에서 조정이 멈췄고 현재 XRP 목표는 721원 위에서 마감을 하는 것이며 885원을 돌파할 경우 포물선 움직임, 즉 큰 상승을 보여주게 될 것인데 이건 XRP가 24,280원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크디펜더가 언급한 현재 XRP 목표인 721원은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넘어가 있지만 USDT 기준으로는 여전히 0.537달러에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은 꾸준히 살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트순환 펌핑장이 다가오고 있는 시점에 과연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지 또 혁신에 맞는 시세 움직임을 보여줄지 지켜봐야겠네요. 다음은 약 11일 전 게시물인데 이슈가 되고 있어 가져와 봤습니다. X에서 마일스 G 인베스트먼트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이 트레이더는 지난 15일 아버지 사연을 올렸습니다. 마일스는 자신을 비트코인 데이 트레이더이자 리플 고래라고 소개했는데 마일스는 정확히 시점을 밝히지 않은 채 이같이 언급했습니다. 아빠가 리플을 사기 위해 80만 달러 집을 처분했다. 아빠는 50년 이상 투자와 트레이딩을 해왔다. 아빠는 리플 투자가 자신이 투자로 번 가장 큰 홈런이 될 거라고 말씀했다. 그렇다고 우리 아빠를 얕보지 마라. 비트코인이 7,000달러 할 때, 이더리움이 200달러 할 때 나한테 투자를 권유했었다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XRP 아미들은 마일스의 트윗에 진짜냐? 아버지의 투자 혜안이 놀랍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으나 똥코인을 사려고 집을 팔다니 왜 하필 리플이야 등의 비판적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마일스는 집 팔아 리플을 산 것은 사실이다라며 자신의 리플 보유 현황을 보여주는 계정을 공개했습니다. 80만 달러라고 하면 약 10억 6,500만 원 정도의 금액인데 비트코인 7,000달러, 이더 200달러 선구안을 가진 투자자가 진짜 집 팔고 매수를 했다고 하니 이걸 진짜 말로 안 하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소식을 가져온 이유는 재밌기도 하지만 이 정도 결단력은 있어야 투자를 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구나 싶어서입니다. 물론 과한 케이스이긴 합니다만 단기 시세에 오르고 내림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은 이걸 보시고 뭔가 느끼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XRP는 혁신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단기로 매매하실 거면 다른 코인으로 충분히 재미 보시고 중장기 투자처로는 안정적인 코인이니 충분히 재미 볼 거 보시고 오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 일일비 하시는 마음 고이 접어두시고 투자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현재 XRP 레저의 업그레이드 순서를 볼 때 미래 블록체인 뱅크 모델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 두 번째, XRP가 이번 주 내로 885원 위로 마감이 되면 꾸준한 상승을 통해 최대 24,000원까지 갈 가능성이 존재한다. 세 번째, 선구안을 가진 투자자들은 이미 XRP에 장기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러니 단기 시세에 흔들리는 사람은 XRP를 매도해라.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